2026년 북중미 월드컵 본선 조추첨식, 한국 시간 새벽 2시에 전 세계 수억 명이 화면 앞에 모였습니다. 농구 황제 샤킬 오닐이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죠. 그의 손에 들린 추첨공이 천천히 열리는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2포트 첫 번째 팀. 전 세계 대형 스크린에 가장 먼저 떠오른 국기가 태극기였습니다. 샤킬 오닐이 활짝 웃으며 외쳤죠. 대한민국. 이 한 장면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한국이 2포트라는 사실, 손흥민을 앞세운 한국 대표팀이 이제 세계 강호 대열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다는 증거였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운명의 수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자동으로 1포트 개최국 멕시코와 같은 조에 편성됐죠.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기 장소가 발표됐습니다. 과달라하라. 이 도시 이름을 들은 순간 한국 축구 관계자들의 얼굴이 굳어졌죠. 500만 명이 넘는 대도시, 축구에 미친 열광적인 팬들, 그리고 6만 석 규모의 거대한 홈구장. 한국은 지금까지 월드컵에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순수한 적국의 홈 경기를 치르게 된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과거 전적이었습니다. 한국은 멕시코를 상대로 월드컵 본선에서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했죠. 1998년, 2018년 모두 패배. 상대 전적만 봐도 멕시코는 한국의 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아무도 예상 못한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왜 멕시코 팬들은 자신감 대신 불안감을 드러냈을까요? 그리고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손흥민이 만들어낸 그 극적인 순간이 지금 이 대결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멕시코 전역이 한국 선수단에게 환호했던 그날의 기억 말이죠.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한 축구 경기를 넘어섭니다. 한국 축구의 위상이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세계가 우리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죠. 상대 감독들이 한국을 유럽팀 수준이라고 평가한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한국이 반드시 조 1위를 차지해야만 하는 절박한 이유는 또 무엇일까요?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한민국과 손흥민 선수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널리 홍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 대한민국 최고 또는 손흥민 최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샤킬 오닐의 손에서 공이 나오는 순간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이포트의 첫 팀, 그 영예가 대한민국에게 돌아간 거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국제축구연맹 랭킹과 최근 몇 년간의 성적, 그리고 국제무대에서 보여준 일관된 경쟁력이 만들어낸 결과였죠. 한국이 이포트에 배치됐다는 건 이제 우리가 세계 축구 지도에서 확실한 위치를 차지했다는 의미입니다.
과거 월드컵에서 한국은 늘 하위 포트에 머물렀죠. 3포트, 4포트를 오가며 강팀들과의 조 편성을 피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브라질, 아르헨티나, 프랑스, 잉글랜드 같은 전통 강호들이 있는 1포트 바로 다음 그 자리에 한국이 있었던 겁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했습니다. 한국의 2포트 진입은 지난 10년간 꾸준히 쌓아온 성과의 결실이라고요. 손흥민을 필두로 한 유럽파 선수들의 활약, 철저한 전술 조직력, 그리고 국제대회에서 보여준 강한 정신력이 모두 반영된 결과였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국내 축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들썩였습니다. 우리가 이 정도 위치에 올라왔다는 사실 자체가 큰 자부심을 안겨줬죠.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부담감도 생겼습니다. 2포트라는 건 이제 더 이상 약체로 봐주지 않는다는 뜻이기도 했으니까요. 상대 팀들이 한국을 만만하게 보지 않을 거란 얘기였습니다. 실제로 유럽의 축구 전문 매체들은 한국의 2포트 배치를 주목했어요. 한 영국 언론은 한국을 아시아의 강호를 넘어 세계적 수준의 조직력을 갖춘 팀으로 평가했죠. 독일 매체는 손흥민과 이강인 같은 스타 선수들의 존재가 한국을 위험한 상대로 만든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1포트 팀들 옆에서 함께 거론되는 위치에 섰습니다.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출발선이었죠. 이 장면을 지켜본 60대, 70대 축구팬들의 감회는 남달랐을 겁니다. 그들은 한국 축구가 얼마나 먼 길을 걸어왔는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1954년 스위스 월드컵에서 헝가리에게 9대0으로 참패했던 그 시절부터 2002년 4강 신화를 거쳐 이제 2포트까지 올라온 이 여정 말이죠. 한국 축구의 위상이 바뀌었다는 건 단순히 숫자나 순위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세계가 한국을 보는 시선 자체가 달라진 거였죠. 샤킬 오닐이 한국을 뽑은 순간 동시에 한 가지가 자동으로 결정됐습니다. 한국은 1포트의 개최국 멕시코와 같은 조에 편성되는 거였죠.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2포트에서 가장 먼저 뽑힌 팀은 무조건 멕시코 조로 가게 되어 있었으니까요. 이 순간 한국 축구 팬들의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멕시코는 피하고 싶은 상대 중 하나였거든요. 개최국이라는 엄청난 홈 어드밴티지, 열정적인 팬들의 응원, 그리고 북중미 지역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까지 모든 조건이 멕시코에게 유리했죠. 조추첨 현장에서 멕시코 대표단은 환호했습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조 편성이었죠. 한국이 만만한 상대는 아니지만 자국에서 열리는 월드컵에서 홈관중의 힘을 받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멕시코 축구 커뮤니티의 반응이었습니다. 일부는 기뻐했지만 상당수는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어요. 한국이라는 이름이 그들에게도 만만치 않게 느껴진 거죠. 특히 2018년 러시아 월드컵의 기억이 아직 생생했습니다. 조 편성이 확정된 후 양국 언론의 반응은 사뭇 달랐습니다. 한국 언론은 긴장감 섞인 분석 기사를 쏟아냈죠. 멕시코의 홈 어드밴티지, 과거 전적, 그리고 북중미 특유의 경기 분위기를 상세히 다뤘습니다. 반면 멕시코 언론은 한국의 전력을 꼼꼼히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손흥민의 득점력, 이강인의 창의성, 그리고 한국 수비진의 조직력을 경계하는 기사들이 나왔죠. 축구 전문가들의 분석도 이어졌습니다. 한 스페인 출신 전술 분석가는 이렇게 말했죠. 한국과 멕시코의 맞대결은 이번 조추첨에서 가장 흥미로운 카드 중 하나라고요. 양팀 모두 16강 진출을 확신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경기가 조 순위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거라는 분석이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 이 조 편성은 분명 어려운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기회이기도 했죠. 만약 멕시코를 상대로 좋은 결과를 낸다면 그 자체로 엄청난 자신감이 될 테니까요. 게다가 조 1위로 올라설 경우 이후 토너먼트 대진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조추첨이 끝난 후 한국 대표팀 관계자는 신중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멕시코와의 경기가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인정하면서도 철저한 준비를 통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보였죠. 이제 운명의 대결이 확정됐습니다. 한국과 멕시코 두 팀의 첫 경기는 멕시코의 과달라하라에서 열리게 될 거였죠. 과달라하라. 이 도시 이름이 발표되는 순간 한국 축구 관계자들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이곳은 멕시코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권으로 인구만 500만 명이 넘는 거대한 메트로폴리탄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축구에 미친 도시로 유명했습니다. 과달라하라의 경기장은 단순한 스포츠 시설이 아니었어요. 이곳은 멕시코 축구의 성지 중 하나였죠. 6만 석 규모의 거대한 스타디움이 경기 때마다 열광적인 팬들로 가득 찼습니다. 멕시코 팬들의 응원 문화는 세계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강렬했죠. 경기 시작 90분 전부터 스타디움 주변은 초록색 물결로 뒤덮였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악단이 연주하고 팬들은 노래를 부르며 행진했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원정팀이 느끼는 압박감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한국 축구 대표팀은 과거 여러 차례 원정 경기를 치렀지만 순수하게 상대국 홈에서 월드컵 본선 경기를 치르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2002년 한일 월드컵은 홈이었고 이후 대회들은 모두 제3국에서 열렸죠. 하지만 이번엔 달랐어요. 북중미에서 열리는 월드컵, 그것도 멕시코의 주요 도시에서 첫 경기를 치르게 된 겁니다. 과달라하라의 기후도 변수였습니다. 이 도시는 해발 1500m 이상의 고지대에 위치해 있었죠. 공기가 희박해 선수들의 체력 소모가 평지보다 빠르게 일어났습니다. 멕시코 선수들은 이런 환경에 익숙했지만 한국 선수들에게는 적응이 필요한 조건이었죠. 멕시코 축구 전문가들은 이 홈 어드밴티지를 강조했습니다. 한 멕시코 전직 국가대표 선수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죠. 과달라하라에서 경기한다는 건 상대팀에게 악몽이라고요. 관중의 함성 소리만으로도 상대 선수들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릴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실제로 멕시코는 과달라하라에서 열린 홈 경기에서 압도적인 승률을 자랑했습니다. 지난 10년간 이곳에서 치른 국제 경기 중 80% 이상을 승리로 장식했죠. 상대가 유럽 강호든 남미팀이든 관계없이 멕시코는 이곳에서 막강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한국 대표팀 코칭 스태프는 이런 환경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고지대 적응 훈련을 어떻게 진행할지, 관중의 압박을 어떻게 극복할지, 멕시코 팬들의 응원 문화에 어떻게 대응할지를 세밀하게 계획했죠. 이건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환경과의 싸움이기도 했으니까요. 일부 한국 팬들은 걱정했지만 동시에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이런 극한의 환경에서 좋은 결과를 낸다면 그 의미는 더욱 특별할 테니까요. 한국이 북중미 월드컵에 간 줄 알았지만 실제로는 멕시코 월드컵에 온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한국과 멕시코의 월드컵 대결 역사를 돌아보면 한국에게 그리 유쾌하지 않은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1986년 멕시코 월드컵, 한국은 조별리그에서 고전을 면치 못했죠. 당시 멕시코 홈에서 열린 대회였고 한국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멕시코와 직접 붙지는 않았지만 그 대회에서 느낀 북중미 특유의 분위기는 한국 선수들에게 낯설고 힘든 경험이었죠. 1998년 프랑스 월드컵에서는 직접 맞대결이 있었습니다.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한국과 멕시코가 붙었죠. 결과는 3대1 멕시코의 승리였습니다. 한국은 그 경기에서 멕시코의 빠른 역습과 기술적 우위에 속수무책으로 당했죠. 특히 멕시코의 공격수 블랑코가 보여준 플레이는 한국 수비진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 후 20년이 흘러 2018년 러시아 월드컵에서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도 조별리그였죠. 경기는 2대1로 멕시코가 이겼습니다. 한국은 경기 내내 선전했지만 결정적 순간에 멕시코의 경험과 개인기에 밀렸죠.
특히 멕시코의 베테랑 수비수들이 손흥민을 집중 마크하며 한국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했습니다. 이렇게 월드컵 본선에서 한국은 멕시코를 상대로 아직 한 번도 이기지 못했습니다. 전적은 0승 2패, 여기에 무승부도 없었죠. 상대 전적만 봐도 멕시코는 한국에게 까다로운 상대였던 겁니다. 축구 스타일 측면에서도 멕시코는 한국과 상성이 좋지 않았습니다. 멕시코는 기술적으로 뛰어나고 빠른 역습을 구사하는 팀이었죠. 한국의 조직적인 압박과 체계적인 수비에 대응할 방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멕시코의 개인 기량과 창의적인 플레이에 종종 당황했죠. 전문가들은 이런 상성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한 한국 축구 해설가는 멕시코가 한국에게 전술적으로 어려운 상대라고 분석했죠. 멕시코 선수들의 볼 컨트롤 능력과 좁은 공간에서의 패스 능력이 한국 수비진을 괴롭힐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게다가 이번 대결은 멕시코 홈에서 열립니다. 과거 중립 지역에서도 이기지 못했는데 이제 상대의 홈구장에서 맞서야 하는 거죠. 역사적 전적, 전술적 상성, 홈 어드밴티지까지 모든 게 멕시코에게 유리해 보였습니다. 일부 비관적인 시각도 나왔습니다. 한국이 멕시코를 상대로 첫 승을 거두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분석이었죠. 하지만 동시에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고 2026년에 한국은 예전과 다르다는 거였죠. 손흥민은 이제 세계 최고 수준의 공격수로 성장했고 팀 전체의 전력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이제 역사를 바꿀 시간이 왔다는 목소리였죠. 하지만 2026년을 앞둔 멕시코 축구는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최근 몇 개월간 멕시코 대표팀의 성적은 처참했죠. 국제 친선 경기에서 연속으로 무승을 기록했고 심지어 하위 랭킹 팀들에게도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멕시코 팬들의 불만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소셜 미디어에는 감독과 선수들을 비난하는 글들이 쏟아졌죠. 한때 자랑스러웠던 멕시코 축구가 이제는 실망의 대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특히 코파 아메리카와 골드컵 같은 주요 대회에서 보여준 부진한 모습은 충격적이었죠. 멕시코 언론은 대표팀의 문제점을 날카롭게 지적했습니다. 전술적 일관성 부족, 젊은 선수들의 경험 부족, 그리고 무엇보다 팀 케미스트리의 부재를 꼬집었죠. 한 멕시코 스포츠 신문은 대표팀이 정체성을 잃었다고 비판했습니다. 멕시코 감독은 엄청난 압박 속에 있었습니다. 월드컵을 앞두고 팀을 어떻게 재정비할지 뚜렷한 답을 찾지 못하고 있었죠. 선수 선발부터 전술 구성까지 모든 게 불확실했습니다.
팬들은 감독 경질을 요구했지만 멕시코 축구협회는 신중한 입장을 유지했죠. 더 흥미로운 건 한국과의 최근 평가전 결과였습니다. 월드컵 조추첨 몇 달 전 두 팀은 유럽에서 친선 경기를 가졌죠. 결과는 1대1 무승부였습니다. 멕시코는 홈 어드밴티지도 없는 상황에서 한국을 이기지 못했죠. 경기 내용을 보면 오히려 한국이 더 우세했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연계 플레이가 멕시코 수비진을 여러 차례 위협했고 한국 수비는 탄탄한 조직력으로 멕시코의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냈죠. 이 경기 후 멕시코 팬들의 반응은 실망으로 가득했습니다. 한 멕시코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을 이기지 못한다면 월드컵에서도 희망이 없다는 비관적 의견이 지배적이었죠. 반면 한국 팬들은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멕시코가 생각보다 약하다는 걸 확인한 거였죠. 축구 분석가들도 멕시코의 현재 상태를 우려했습니다. 한 남미 출신 전술 전문가는 멕시코가 과거의 명성에 기대고 있을 뿐 실제 전력은 크게 떨어졌다고 지적했죠. 특히 중원 통제력 부족과 마무리 능력 저하를 심각한 문제로 꼽았습니다. 멕시코의 핵심 선수들도 나이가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베테랑들은 예전 같은 폭발력을 잃었고 젊은 선수들은 아직 국제무대 경험이 부족했죠. 세대 교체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은 상태에서 월드컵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멕시코 팬들조차 자국팀을 믿지 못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과달라하라에서 열릴 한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멕시코 팬들은 홈 어드밴티지만 믿고 있는 상황이었죠. 순수한 전력 대결로는 자신감이 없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은 한국에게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상대가 흔들리고 있을 때 제대로 된 한 방을 날릴 수 있다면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거였죠. 2018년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마지막 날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이 독일을 2대0으로 꺾은 거였죠. 이미 탈락이 확정된 한국이 전 대회 우승팀 독일을 상대로 완벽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김영권과 손흥민의 골이 터지면서 축구 강국 독일이 조별리그에서 탈락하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죠. 하지만 이 승리가 만들어낸 또 다른 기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멕시코의 16강 진출이었죠. 한국이 독일을 이김으로써 복잡했던 조 순위가 정리됐고 멕시코는 가까스로 16강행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만약 독일이 이겼다면 멕시코는 탈락했을 거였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멕시코 전역이 들썩였습니다. 멕시코시티 중심가에는 사람들이 쏟아져 나왔죠.
그들은 한국 국기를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술집과 광장에서는 한국을 응원하는 노래가 울려 퍼졌고 사람들은 한국 선수들의 이름을 외쳤죠. 소셜 미디어는 한국에 대한 감사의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멕시코 팬들은 손흥민과 한국 대표팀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죠. 한 멕시코 팬은 한국은 우리의 영웅이라고 썼고 다른 이는 한국에게 평생 빚을 졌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멕시코 주요 도시의 한식당들은 갑자기 손님들로 붐볐죠. 멕시코 축구협회도 공식적으로 한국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협회 관계자는 한국의 승리가 멕시코 축구 역사에 특별한 의미를 남겼다고 말했죠. 일부 멕시코 팬들은 한국 대표팀에게 선물과 응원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축구 경기 결과를 넘어섰습니다. 한국과 멕시코 사이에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된 거였죠. 멕시코 팬들은 한국을 단순한 아시아 팀이 아니라 자신들을 도와준 은인으로 기억하게 됐습니다. 그 감정은 2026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조추첨에서 한국과 멕시코가 같은 조에 편성됐을 때 멕시코 팬들의 반응은 복잡했죠. 경쟁 상대이면서 동시에 고마운 팀과 맞붙게 된 겁니다. 일부 멕시코 팬들은 한국을 응원하고 싶지만 자국 팀도 이겨야 한다는 딜레마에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멕시코 언론도 2018년의 기억을 자주 언급했습니다. 한 멕시코 스포츠 방송은 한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특집 프로그램을 만들었죠. 그 프로그램에서는 2018년 러시아에서의 그날을 되돌아보며 한국 선수들의 활약상을 다시 조명했습니다. 이런 특별한 관계는 2026년 월드컵에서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과달라하라 경기장에서 한국과 멕시코가 맞붙을 때 관중석에는 적대감만이 아니라 묘한 존중의 감정도 섞여 있을 거였죠. 멕시코 팬들은 자국을 응원하면서도 한국 선수들에게 야유보다는 박수를 보낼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2018년에 그 기적이 만들어낸 감정은 단순한 스포츠 영역을 넘어선 거였죠. 멕시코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한국에 대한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그의 말은 신중하면서도 경계심이 가득했죠. 한국은 더 이상 아시아 수준의 팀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유럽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많고 전술적 조직력도 유럽 강팀 수준이라는 거였죠. 그는 특히 손흥민의 이름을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 손흥민은 세계 최고 수준의 공격수이고 그 혼자서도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라고 평가했죠. 또한 이강인의 창의성과 김민재의 수비 능력도 높이 샀습니다. 한국은 공격과 수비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팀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멕시코 코칭 스태프는 한국의 최근 경기 영상을 수십 번 분석했습니다. 한국의 압박 패턴, 역습 전개 방식, 세트피스 전술까지 모든 걸 연구했죠. 그들은 한국을 결코 만만하게 볼 수 없는 상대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유럽의 한 유명 감독도 한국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한국이 2026년 월드컵에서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고 말했죠. 특히 2포트에 속한 만큼 조별리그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고 있고 선수층도 두텁다는 평가였습니다. 남미의 한 전술 분석가는 한국의 강점을 구체적으로 짚어냈습니다. 한국은 규율이 철저하고 감독의 전술을 완벽하게 수행한다는 거였죠. 또한 체력적으로도 뛰어나서 90분 내내 강도 높은 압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많은 팀들이 경계하는 부분이었죠. 반면 한국의 약점도 지적됐습니다. 과도하게 조직력에 의존하다 보니 창의성이 부족할 때가 있다는 평가였죠. 또한 키가 큰 선수들을 상대로 공중볼 경합에서 불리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전문가들의 평가는 긍정적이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약체가 아니었죠. 세계 무대에서 충분히 경쟁력 있는 팀으로 인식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평가는 한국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줬지만 동시에 부담감도 안겨줬습니다. 이제 한국은 숨어서 기습적으로 이기는 팀이 아니라 상대가 철저히 준비하고 덤비는 대상이 됐으니까요. 멕시코 외에 조에 속할 유럽 플레이오프 팀들도 한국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들 입장에서도 한국은 결코 가볍게 볼 상대가 아니었죠. 특히 유럽파 선수들이 많다는 점에서 한국의 플레이 스타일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 영국 축구 전문지는 한국을 16강 유력 후보 중 하나로 꼽았습니다. 조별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다면 토너먼트에서도 충분히 선전할 수 있다는 전망이었죠. 이 모든 평가가 모여서 하나의 결론을 만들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세계 축구 무대에서 인정받는 팀이라는 거였죠. 상대 감독들이 한국을 유럽 팀 수준으로 본다는 건 한국 축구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2026년 월드컵에서 한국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조 1위로 16강에 진출하는 것이죠. 단순히 16강에 가는 게 아니라 1위로 올라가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 이유는 토너먼트 대진표에 있었죠. 조 1위가 되면 16강 상대가 상대적으로 약한 조의 2위 팀이 됩니다. 반면 2위로 올라가면 강력한 1포트 팀과 일찌감치 맞붙을 가능성이 높았죠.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더 명확했습니다. 만약 한국이 조 1위를 차지하면 16강에서 만날 상대는 인접 조의 2위 팀이었죠. 그 조에는 유럽 중위권 팀들이나 다른 대륙의 팀들이 포진해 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충분히 이길 만한 상대였죠. 하지만 2위로 떨어지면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16강에서 브라질, 스페인, 프랑스 같은 초강팀을 만날 수 있었죠. 그렇게 되면 8강 진출은 사실상 물 건너가는 거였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이긴다 해도 8강에서 또 다른 강호와 맞붙어야 했으니까요. 축구 전문가들은 한국의 현실적 목표를 조 1위로 설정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한 국내 해설위원은 멕시코를 이기는 게 월드컵 성공의 열쇠라고 강조했죠.
멕시코전에서 승점 3점을 따내고 나머지 경기에서도 좋은 결과를 내면 조 1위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분석이었습니다. 한국 대표팀 감독도 이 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내부 회의에서 조 1위를 최우선 목표로 삼자고 선수들에게 강조했죠. 단순히 16강 진출에 만족하지 말고 더 높은 곳을 바라보자는 메시지였습니다. 조별리그 일정도 중요한 변수였습니다. 한국의 첫 경기가 멕시코전이었죠. 개막전에서 좋은 결과를 낸다면 이후 경기에서 심리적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첫 경기에서 진다면 나머지 경기에서 엄청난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멕시코 역시 조 1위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개최국으로서 조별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건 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길이었죠. 그래서 한국과의 경기는 양팀 모두에게 절체절명의 승부였습니다. 한국 팬들의 기대도 컸습니다. 과거처럼 단순히 16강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이제는 더 높은 목표를 이야기하는 분위기였죠. 8강, 어쩌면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건 조 1위에서 시작됐습니다. 결국 2026년 월드컵에서 한국의 여정은 과달라하라에서의 첫 경기로 판가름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멕시코를 상대로 어떤 결과를 내느냐가 이후 모든 걸 결정할 거였죠. 조 1위라는 명확한 목표를 향해 한국 대표팀은 철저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할 건 유럽 플레이오프에서 올라올 팀이었습니다. 그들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였죠. 하지만 한국은 이제 누구와 붙든 당당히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2포트 팀으로서 말이죠.